어머니, 오랜만에 여행 오니까 좋으시죠? <laughs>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삼겹살 드시게. 예, 들어오세요. 어, 준비해놨어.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아이고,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는 삼겹살 먹어보자. 아이고, 삼겹살 좋지. 우리 아들이랑 여행 오니까 기분이 좋네. <laughs> 행복하다. 행복해. 삼겹살이 일 인분에 만 팔천 원? 야, 비싸긴 하네. 에이, 그래도 뭐 우리 어머님이랑 여행 왔는데 그냥 뭐 삼 인분 먹자. 그래 그래. 사장님, 여기 삼겹살 삼 인분 주세요. 삼 인분? <laughs> 오케이, 갖다 드릴게요. 삼 인분 가자. 아들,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. 에이고, 그래 그래 그래. 에이고. 자, 삼겹살 삼 인분 나왔습니다. No! No! 야, 아니 이게 삼 인분이에요? 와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아니 이게 어떻게 삼 인분이에요? 아하이, 맞아요. 삼 인분. 딱 삼 인분이잖아, 삼 인분. 야, 아니 이거 완전 바가지 아니야. 아니 터무니없는 양에 터무니없는 가격에. 야, 진짜 어이가 없네. 차라리 그냥 해외 가는 게 낫겠다. 아유. 아이고, 뭐냐. 지역 바가지 요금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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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바가지 요금 저런 거 쓰는 것들은 저... 에? 여긴 안 그러겠지. 어, 어, 어머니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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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제가 다시 가지고 오겠습니다. 다시 가지고 올게요. 아들, 표정 왜 그래? 무슨 일이 있었어?
바가지 요금 근절로 즐거운 남원여행 분위기를 조성합시다.
개인 서비스 요금을 부당 인상하지 않도록 합시다.
업소 입구에 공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가격 표시제를 정착합시다.
남원시 물가 안정 다 같이 참여합시다.
남원시 물가 안정 다 함께 참여합시다.
바가지 없는 남원 물가 안정 다 같이 참여합시다.